사랑해요. 맛.
음.
제이세이님이 별풍선 1415개를 선물했습니다. 스기야님이 별풍선 1414개를 선물했습니다.
야, 끼언니!
야스키올레님이 별풍선 1415개를 선물했습니다. 슬픔이 롤링 가자.
안녕하세요. 밥 좀 차려봐. 이거 먹고 잘라고요. 제가 왜 12시간 해요.
술 먹을래? <laughs> 식구가 뭐또 담배 펴? <laughs> 오늘 뭐 다시 보기 없으면 또 해? 맛 괜찮니?
응.
음, 맛있네. 맛있잖아.
좀 짜긴 하네. <laughs> 아, 씨발, 소금을 얼마나 넣은 거야? 아, 여기다 물을 왜 부어?
시켜 먹으라고. 아, 삼겹.
맥주나 한 캔 하고 2년 자면은 시간 늘어나는 거야.
개 같은 년이. 이년 영어에서 씨, 괴롭힐 때마다
BJ세이님이 별풍선 76개를 선물했습니다.
어, 시끄러, 시끄러. 먹는 거야. 아우, 시끄러. 얘가 왜? 얘가 왜 먹는 거 갖고 있대? 아, 시끄러. 멈춰!
BJ세이님이 별풍선 96개를 선물했습니다.
멈춰! 아주 행동 교정을 가르쳐야지. 기다려! 나쁜 기집애 이거. 뭐라는 거야 이제 말은 해도 되는데 왜 자꾸 낑낑거리?
씨발년아 개 같은 년 씨발.
아, 아, 아! 아! 잠깐, 잠깐.
이 개 같은 년 얼굴을 이따구로 만들어. 씨, 오늘 이쁘다고 하더니 내 얼굴을 뚜기고.
BJ세이님이 별풍선 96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 개 같은 년 미친.
친구를 때려?
무슨 이중인격자 같아.
친구를 때려? 얼음 땡.
사자는 대상을 가리지 않고 거침없이 사냥합니다.
체리만냠냠님이 별풍선 96개를 선물했습니다.
물소는 힘든 상대입니다.
이세이님이 별풍선 96개를 선물했습니다.
이야 빨간 코.
고양이. 오늘 다시.
뭐야?
바다리 김에 달라붙은 것처럼.
어, 오늘은 오래 하니까 제 하루 일과를 보여주는데 저 원래 이렇게 누워서 멍 때리고 있어요.
그래.
잠자는 게 아니라 명상이에요.
말이 점점 주는데
쉬는 시간이야. 야, 아침에 아침밥 먹으러 나가자.
저는 괜찮은데.
이밤 아, 두키 내리는 게 없네.
로걸리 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창, 각, 새끼 내려야겠네. 이밤 오늘 이 노래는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세이야, 너 소고기 먹고 싶어? 소고기 여기 존맛탱 집 있음.
아침부터 고기를 먹어 얘가.
안 칼지군요. 같이 가자. 고기 먹으러 갈래? 자기들아 안녕.
나 지금 거의 일 끝나고 먹는 느낌인데.
흐르는 어, 근데 나, 나 노래방인 줄 알았나 봐 사람 없어서.
야, 마셔.
너 끈질긴 면이 있구나?
야, 어떻게 이거 먹고 취한 척을 할 수가 있니?
춘적이 아니라 정말 취해가고 있어. 진짜 졸려 돼질 것 같아요 진짜로.
가자, 나가자.
아 너무 졸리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
You're my honey bun.
안 되겠어.
Yeah, check out this here one. Healing the nation.
어, 잠 깬다.
정신 차려, 미친 기집애야! 미친년이야.
음, 음, 음.